안녕하세요. 애터미로 행복한 부자 엄마가 된 세일즈 마스터 설지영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강의할 거는 성공의 8단계입니다. 네, 강의 시작하기 앞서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애터미를 하기 전에는 그냥 평범한 주부였고, 그리고 이제 블로그랑 인스타를 하면서 이제 다양한 다른 회사 제품을 받아가지고 그 제품을 소개하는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한 이유가 가장 이제 큰 목적이 생활비를 줄이려고 했던 이유가 가장 컸어요. 그래서 아이들 육아용품이나 그리고 책, 그리고 뭐 이제 좀 크면 가전제품도 받을 수도 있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저는 부자가 <laughs> 되려면 저축만이 살길이라 생각하고 그냥 막 저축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냥 내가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을 아껴서 아끼고 잘 쓰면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살면 되겠지 하고 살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터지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남편 가게가 3개를 운영했었는데 그게 하나씩 문을 닫고 빚만 남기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 오면서 내가 왜 이렇게 경제 공부를 안 했었지, 좀 어리석었구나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돈에 관련 책을 진짜 많이 봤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뭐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그리고 뭐 주식책도 보고요, 부동산 책도 보고, 이제 모든 관련된 책을 보면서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돈을 벌면서 이 가정을 다시 일으킬 수 있을까 되게 굉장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워런 버핏의 말처럼 당신이 잠자는 동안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된다. 이 말을 보는데 정말 저는 죽을 때까지 일을 해도 부자가 못 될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고 있던 와중에 이제 애터미를 전달을 받았는데 처음엔 사실 애터미가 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전달해 주신 분이 유튜브를 한번 봐라. 유튜브에서 애터미만 검색하면 다 나온다. 봐라고 했는데 처음 전달했을 때는 안 봤어요. 다단계니까 나는 평생 그런 일을 안 하겠지라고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하나여서 다단계 하면 그냥 집안을 말아먹겠다, 그리고 빚을 지겠다라는 생각에 첫 번째는 거부했고, 두 번째 이제 한 번 더 그러신 거예요. 유튜브에서 애터미 한번 검색해보세요 해가지고 이제 검색하면서 딱 첫 영상을 하나 봤는데 그게 어떤 승급자의 그 승급식의 그 스피치였는데 그걸 보고 아, 평범한 사람도 애터미에서 성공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애터미 제품을 찾아봤는데 가격이 비싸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보고 바로 그분께 아, 저 회원가입 할게요. 딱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링크를 받아서 제가 제 스스로 직접 가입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애터미를 하나씩 알아가게 됐는데요. 이제 그러면서 제가 처음에 이 성공의 8단계 영상을 정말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애터미에서 성공해야 될까 많은 고민을 하고 이제 영상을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요. 그리고 지금도 유튜브에 되게 강의가 많죠. 그래서 이제 성공의 8단계 이제 들어가 볼 건데요. 이제 첫 단계는 꿈과 목표 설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꿈과 목표 설정은 내가 왜 애터미를 하는지 명확한 이유가 먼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각자마다 꿈의 크기도 다르고 내가 왜 애터미를 하는지 다 다르잖아요. 저는 왜 애터미를 시작했냐면 첫 번째가 아이들 때문이었어요. 내가 이대로 하다 보면 내 노후도 없지만 내 아이들이 똑같이 가난하게 살 거라는 그 끔찍함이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 아이들에게 가난을 절대로 대물림하지 않겠다라는 게 제 첫 번째 가장 애터미를 한 이유가 아이들에게 절대로 가난을 대물림하지 않겠다. 이것 때문에 시작을 했고, 두 번째는 그때 맨 처음 봤던 그 승급자의 영상에서 애터미로 성공해서 부모님께 집을 사드렸다라는 그 영상을 보는데 제가 1남 3녀 중에 장녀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부모님한테 해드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용돈은 주는데 이제 저 먹고 살기 바쁘다고 이제 지금은 아예 못 드리고 있고, 아, 제가 엄마한테 결혼하기 전에 엄마 나 열심히 살아서 엄마 집 사줄게 이랬는데 <laughs> 못했어요. 그래서 아, 나는 애터미로 두 번째 꿈이 부모님에게 집을 사드리고 싶다. 그게 이제 제 두 번째 목표고, 세 번째는 <laughs> 50살에 나는 이제 경제적인 활동을 이제 돈 먹고 사는 일을 안 하고 싶다. 그리고 이 설지영이라는 이름 세 글자로 살아가고 싶다라는 그 세 번째 목표가 딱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세 가지가 저를 애터미를 열심히 하게 하는 이 원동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지금 왜 애터미 사업이 잘 안 될까라고 고민이 된다면 이 꿈과 목표 설정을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꿈이 나를 용기 있게도 만들고 부지런하게도 만들고 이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 이제 막 개척을 하다 보면 상처를 받잖아요. 근데 다시 내가 이 꿈 세 가지 때문에 나는 그래도 해야 된다, 해야만 한다 라는 그 힘을 주게 되는 이 제일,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하면서 아, 성공의 8단계 왜 이 1단계가 정말 중요하다는 건지 다시 한번 많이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애터미를 하다가 힘드시다면 다시 한번 꿈과 목표 설정을 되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 목표가 보통 이제 그 꿈을 향하는 이제 계단이잖아요. 저희는 7개의 직급이 있고 4개의 클럽이 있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달성 날짜를 기록하는 것이 좋아요. 내가 1년 안에 뭐 세일즈 마스터를 달성하겠다. 2년 안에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가겠다. 이렇게 달성을 해야지, 내가 이런 계획이 없다면 그냥 아, 난 애터미로 성공할 거야, 이런 막연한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그냥 똑같이 그 1년이고 2년이고 3년이고 그냥 애터미 안에서 시간은 계속 흐르는데 나는 성장하지 않는다는 걸 되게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애터미를 시작했다면 내가 언제까지 7개의 직급을 가야겠다, 4개의 클럽 안에 들어가야겠다라는 걸 정확한 목표 설정을 하시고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2단계는 결의 결단인데요. 그래서 이 결의 결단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애터미를 내가 시작하겠다. 이제 꿈과 목표 설정을 했는데 이제 똑같이 행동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이제 마음가짐과 행동가짐 그리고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중요한 일에 시간을 쓰고 있는지 중요하지도 않은 일에 시간을 쓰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긍정적인 사고를 갖고 내가 어떤 대가 지불을 하겠는지, 그리고 주도적인 사업자가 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저희는 이 결의결단 중에 하나가 시스템 참여가 있겠죠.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시스템에 꼭 참여하겠다. 그리고 이제 주변 사람들도 무조건 다 만나긴 해야 되지만 애터미 아닌 일에도 저희가 시간을 쓰면서 뭐 모임도 다 나가고 그러면 애터미 사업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시간 정리도 잘 하셔야 되고, 그리고 정확하게 내가 애터미에 어떤 시간을 어떻게 투자해야 할 것인지도 한 번 더 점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결의결단한 것 중에 하나가 저도 드라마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애터미를 시작하면서는 진짜 드라마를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막 무슨 드라마가 새로 시작했다 막 사람들이 얘기해도 하나도 모르는데, 그래서 아, 내 애터미 <laughs> 저희 첫째한테 하는 말이 엄마 애터미 성공할 때까지 드라마 안 볼 거야 막 이러면서 내가 말해서 엄마는 애터미 성공할 때까지 드라마 안 볼 거야 막 이러면서 엄마 꼭 이 말을 지킬 거야 막 <laughs> 했는데, 이렇게 저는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제가 그랬거든. 저희 첫째가 이제 20살이 되려면 지금 10, 아니다. 딱 8년 남았거든요. 그래서 <laughs> 딱 8년 남았는데 엄마 8년 안에 꼭 로얄 마스터까지 가겠다. 그때까지. <laughs> 그래서 저희 딸아이가 크루즈 여행을 꼭 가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엄마가 그러면 로얄 마스터를 꼭 너 20살 되기 전에는 꼭 돼서 20살에 정말 같이 아이들과 함께 크루즈 여행을 가겠다 이러면서 아이야 첫째한테 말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첫째가 그것만을 이제 바라보면서 엄마 <laughs> 열심히 하라고 애터미 사업 이렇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명단 작성인데요. 이제 애터미 사업의 가장 큰 자본이 바로 명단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건 전 명단이 없어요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대로 된 이제 명단의 그 개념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그 핸드폰, 왜 회장님이 그러죠. 한 사람 뒤에는 250명의 명단이 있다고. 근데 제가 핸드폰을 딱 열었는데 22명이 있더라고요. <laughs> 제가 진짜 그래서 저희 스폰서가 저한테 하는 말이 있었어요. 지영 사장님처럼 명단이 이렇게 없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 이랬어요. <laughs> 네, 저는 이제 주부하면서 그러니까 좀 제가 아, 이 사람은 그냥 1년 지나고 안 볼 사람인데 굳이 내 핸드폰에 저장해 놓나 이러면서 제가 다 이제 저는 바로바로 그렇게 저장도 잘 안 하고 그리고 그냥 아이 키우다 보니 그냥 누구 엄마만 이렇게 친하게 지내지 굳이 막 이렇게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친한 친구도 몇 명 없었고 좀 I인 성격인 영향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MBTI가 I거든요. 조금 내성적이어서 그래서 그렇게 핸드폰 속에 명단이 진짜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1차 명단에 이제 그 22명을 알렸는데 꽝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스폰서분이 그러면 개척이다 해서 지금 이제 저희 지금 모든 소비자분은 개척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게 명단이 없다고 하는데 지금 제 핸드폰 속에는 200명의 명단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애터미 하는데 명단이 없어요 하는 건 내가 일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일을 하면 그만큼 명단은 계속 늘어나고 그분들만 관리를 한다면 나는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명단의 종류에는 1차 명단은 가족, 지인, 가까이 만나는 1차 명단이 있고 2차 명단은 자주 가는 가게, 뭐 누구 이제 소개로 이렇게 하시는 그런 곳이고 3차 명단은 이제 개척에서 만난 명단, 그리고 이제 소개 명단이 이렇게 있을 텐데요. 그래서 저도 이제는 항상 가방에 애터미 리플렛을 꼭 들고 다녀요. 어딜 가든지. <laughs> 저희 둘째 하원하러 이제 가면 제가 걸어가서 거리가 좀 멀었어요. 예전에 어린이집 다닐 때 걸어서 20분을 걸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차로 가면 가까운데 걸어서 아이들 걸음으로 20분이었는데 제가 항상 가방에 전단지를 가지고 둘째를 데리러 갔는데 <laughs> 제가 둘째를 데리고 가면서도 전단지를 돌리고 오면서도 전단지, <laughs> 저희가 둘째가 하는 말이 엄마 그냥 어린이집을 바로 가면 안 돼? 왜 자꾸 들려서 가게마다 들려가지고 전단지 주냐고. <laughs> 이제 그럴 정도로 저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이제 식당 가면 그냥 가방에 당연하게 전단지 들고 있는 건 당연하고, 그리고 그냥 누구 만나러 가면 그냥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항상 전단지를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애터미 사업이 참 좋은 게 이제 생활 속에서 생필품이잖아요. 전달하기도 쉽고 이제 생활 속에서도 이제 충분히 할 수 있는 사업이고, 그리고 이제 예단하지 않기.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제가 먼저 판단하는 거죠. 아, 이 사람은 사업할 사람이 아니야. 뭐 제품도 안 써줄 것 같아. 이런 예단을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고 저도 많이 느낀 게 개척하다 보면 이 사람은 정말 제품도 안 써주겠다. 그래서 되게 들어갔는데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신 거예요. 이제 딱, 왜 왔어? 막 이제 표정부터가 왜 왔어? 이제 이 잡상인 느낌 딱 봤는데 되게 무뚝뚝해서 받지도 않고 이렇게 표정도 안 좋으셨는데 제가 계속 가니까 그래서 사실 기대도 안 했어요. 아, 제품 써주실까? 뭐 기대도 안 하고 너무 표정이 안 좋으시니까. 그런데 제가 꾸준히 가니까 주문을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놀라웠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말 트고 나니까 너무 잘해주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렇게 좀 표정도 안 좋고 쌀쌀 맞았던 분이 이제 제가 계속 가면서 제품 주문도 해주시고 이제 친절하게 해주시니까 아, 이게 내가 이 사람 표정만 보고 아, 이 사람은 제품도 안 써줄 사람이다 이렇게 예단하지 않는 게 가장 애터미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끊임없이 계속 찾아가는 것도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4단계는 만남과 초대인데요. 이제 애터미 사업을 이제 명단 작성을 하고 하다 보면 이제 만남과 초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애터미 내가 사업을 시작했다고 이제 주변에 1차 명단에게 알릴 때 그냥 전화로만 하는 것보다는 직접 찾아가서 대면 만남으로 하는 게 좋더라고요. 전화로 이제 애터미를 알리면 일단 거절하기가 쉽더라고요. 그리고 다음부터는 전화를 안 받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만날 때는 이제 가서 직접 애터미, 나 애터미 사업 시작했어. 근데 한번 너가 이 제품을 써보고 좋으면, 너가 이 제품 좋으면 꾸준히 써줘. 뭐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 그리고 간단하게 손에나 이런데 저희 필링젤 한번 체험해보는 것도 좋고, 그리고 이제 가서 아 그냥 우리 아는 언니가 하는데 나 좀 도와줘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내가 이거 애터미 보고 비전 보고 시작했는데 이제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애터미 사업을 전달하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제품에 만족을 했다면 이제 저희 애터미 시스템, 뭐 센터 미팅이든 세미나 초대든 그래서 이제 같이 초대도 하고, 그래 아니면 스폰서 미팅을 하면서 이 애터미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해 주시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이제 초대를 많이 하지만 거절을 정말 많이 받잖아요. 그래도 이제 꾸준하게 거절을 많이 받아도 그 중에 한 번 초대가 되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거절 받을 생각하고 계속 초대하자라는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5단계는 사업 설명인데요. 이 사업 설명할 때 맨 먼저 첫 번째로 이 사업 설명 그냥 아무나 다 해주는 것보다 이왕이면 애터미 제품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먼저 사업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야지 조금 더, 아, 나는 이 제품을 쓰고 되게 만족했는데 애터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이런 마음도 들고, 그리고 애터미의 정보를 알려줬을 때 좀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소비자분들한테 이 애터미 사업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약속이 잘 되고 잘 지켜지는 사람한테 이 사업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매번 가자고 했는데 갑자기 당일에 와서 취소한다거나 약속도 안 지키고 이제 또 시간도 잘 안 지킨다면 그런 사람보다는 이왕이면 약속도 잘 되고 시간 개념도 잘 있는 사람이 좋습니다. 그리고 꿈이 있는 사람, 그리고 가족과 본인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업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이제 나가서 사업 설명할 때 이제 제 꿈에 대해서 제가 왜 애터미를 하는지 이 꿈을 말을 해주고, 그리고 내 가족과 이제 주변 사람을 사랑한다는 얘기를 많이 하면 그분들도 이제 본인을 되돌아보는 것 같아요. 아, 나도 이렇게 내 어려운 가족이 있지. 아, 나도 내 자식들에게 내 코드를 물려주고 싶다. 저는 이제 저희 애터미 가장 좋은 그 뭐지 물려주는 그걸 너무 상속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아, 애터미가 상속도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큰 돈이 아니더라도 한 달에 100만 원씩만 나오는 애터미 코드를 아이에게 물려준다면 그 아이는 그 100만 원으로 되게 힘을 얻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그럼 당연히 좋지 막 이런 얘기도 많이 하세요. 그리고 애터미 제품을 쓰고 소개를 해주는 사람, 그리고 명단이 많은 사람들한테 이 애터미 사업 설명을 해준다면 더 많은 이제 사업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내 생각만으로 사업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각자 각자마다 그 소비자마다 그 소비자가 원하는 그 니즈에 맞춰서 사업 설명을 해주고 그 다양한 비전 제시도 같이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스폰서 분을 같이 모시고 가서 사업 설명을 이제 전달한다거나 이런 걸 한다면 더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그리고 6단계는 후속 관리인데요. 이제 후는 뭐뭐한 후에, 뭐 센터 미팅, 제품을 전달한 후에, 뭐 스폰서 미팅이 끝난 후에, 아니면 혹시라도 저희 뭐 세미나 초대를 한 후에, 어떤 이제 저희가 제품 전달이나 뭐 제품을 쓴 후에 이거를 속히 바로 하시는 거예요. 언제? 24시간에서 48시간 이내에 그때 안에 해주셔야 이 소비자분들이 약간 이 제품을 써봤는데 어땠어? 이런 게 빨리 이제 피드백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48시간, 그러니까 이틀 안에는 이 후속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관은 관심을 갖고 한다가 그 소비자의 관심을 가져야 돼요. 내 관심이 아니라 이 소비자가 어떤 걸 원하는지, 어떤 걸 이제 고민이신지 그 관심을 소비자 기준에 맞춰서, 내 기준이 아니라 소비자 기준에 맞춰서 하시고, 그리고 어떤 이득이 제 이득이 아닌 소비자에게 이득이 되게 후속 관리를 해주셔야 이 소비자가 마음문을 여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맨 처음 실수 많이 한 게, 저는 그러니까 제 생각만 하고 이제 전달을 했는데, 지금은 많이 소비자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분이 어떤 걸 원하고 어떤 거에 궁금해 하시는지 그 기준에 맞춰서 저희 제품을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제품 전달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후속 관리의 목적이 이거 못합니다. 성장하기 위한 방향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아, 이 제품이 좋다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사업에 성장을 해야 돼요. 그래서 단순 원래 한 가지 제품을 썼던 소비자였다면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를 늘리고 그 소비자가 핵심 소비자가 되는 거예요. 전 제품을 애터미 제품으로 바꾸는 소비자가 되고, 그래서 나아서는 협력자가 되는 거예요. 내 사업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러고 이제 나와서는 또 사업자가 될 수 있고, 투잡이나 전업으로 이렇게 늘려갈 수 있는 한 사람의 소비자를 만났다면 이렇게 단순 소비자가 끝나는 게 아니라 사업자까지 이끌어낼 수 있게 이제 저희가 후속 관리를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스폰서를 잘 활용해서 혼자서가 아니라 이제 스폰서랑 같이 가서 후속 관리를 하고, 이 후속 관리를 꾸준히 하다 보면 이제 제 그 경험이 실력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맨 처음 개척 딱 시작했을 때 나온 소비자가 한 분이 계시거든요. 이제 제가 맨 처음으로 달기도 했고, 그분이 처음에는 아, 그 포인트 필요 없어. 뭐지? 가져 가져 이러시는 거예요. 이제 아, 그래도 이왕이면 가입해놓는 게 좋아요 이랬는데 안 들으셨어요. 처음에는 그것도 안 들으시고, 그리고 제품도 애터미 화장품이 너무 별로야. 아, 나는 애터미 화장품 쓰기 싫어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서는 더 이상 권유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 1년이 지나서는 거의 모든 집에서 쓰는 생필품을 애터미 제품으로 바꿔 쓰세요. 그리고 애터미에 어떤 제품이 있어 물어보시고, 그리고 나와서는 제가 만약에 이렇게 말해요.
사장님 혹시 이번 달에 조금 더 필요하신 거 없을까요? <laughs> 그러면 물어보세요. 이제는 몇 포인트 부족한데? 이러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도와주시더라고요. 이제 그런 단계까지 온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지금 이제 많이 시간이 걸렸지만 이제 그런 애터미로 이렇게 된다는 게, 그러니까 저 한 번 더 느낀 게 이 제품력이다. 이제 그분은 화장품이 별로셨는데 이제 화장품까지 들어오고 그리고 정확하게 내가 어떻게 정보를 전달하는지에 따라 이 소비자의 마음을 제가 바꿀 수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느꼈어요. 그리고 7단계는 이제 상담인데요. 상담하실 때 그냥 가서 상담하면 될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보통 회장님이 이 상담하시는 그 뭐지 영상을 보면 얘기해요. 네, 뭐지? 상담은 그냥 가서 뭐가 이래서 안 돼요. 그냥 불평불만만 늘어놓는 게 아니라 내가 PB가 안 올라요. 내가 매출 성장이 안 돼요. 그러면 뭐가 그 문제점인지 스폰서에게 같이 상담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PB가 안 오른다면 회장님께서 그랬어요. 먼저 내가 애터미 제품의 애용자인지 되돌아보라고. 그래서 내가 애터미 제품의 애용자가 아니니까 PB가 그렇게 안 오르는 거다. 그래서 내가 먼저 애터미 제품을 정확하게 잘 써보고 오감을 살려서 꼭 써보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같이 내가 애터미 제품 먼저 사용해 보면서 이제 스폰서와 함께 이제 내가 왜 어떻게 하면 매출 성장이 일어날 수 있을지 같이 상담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왜 회원 등록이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 내가 먼저 제대로 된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소비자분들에게 비전을 잘 제시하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라고 회장님께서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상담의 최종적인 목적은 조직 성장을 위해서요. 나의 애터미 조직이 성장되기 위해서 이 상담을 하는 거지 스폰서에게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는 게 상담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담을 하실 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계보도도 챙기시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스폰서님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고, 그리고 직급 계획 같은 것도 스폰서와 함께 상담을 하시고, 그리고 근데 이 상담을 하실 때 그냥 아무한테나 아무 스폰서에게 하는 게 아니라 가장 먼저 시스템에 참여하고 있고 나보다 먼저 성공하고 계신 스폰서님께 찾아가서 정확하게 이런 상담을 해야 돼요. 그래서 목표를 상담하고 PB 목표나 그리고 직급 계획, 후원 계획 이런 걸 정확하게 스폰서와 함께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8단계는 복제인데요. 회장님이 그러셨죠. 원판 불변의 법칙이라고. 이제 한번 나 같은 파트너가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나 같은 파트너가 나왔다면 <laughs> 본부장님?
나 잘하는 게 없어서.
그러니까 이렇게 나 정확하게 나랑 똑같은 파트너가 나오면 너무 좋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사업을 진짜 너무 정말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정말. 근데 나 같은 파트너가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저도 아직은 멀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제일 중요한 게 복제가 지금 이제 초기 사업자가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파트너가 없으니까 누구를 복제시켜야 되냐면 바로 저희 본부장님이시겠죠. 이제 저희 스폰서인데 어떤 스폰서, 시스템에 참여하고 있고 성공하신 스폰서를 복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아무나 복제하면 안 되고 시스템 그리고 성공하신 분, 그 두 가지를 꼭 지켜서 이제 복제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러면 어떤 걸 복제해야 되냐면 이제 PV나 후원, 교육 이런 전반적인 애터미 사업에 필요한 복제를 하는 거예요. 근데 복제는 언제부터? 파트너가 없을 때부터. 파트너가 나왔을 때 복제하는 게 아니라 파트너가 없을 때부터 미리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먼저 스폰서를 복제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 성공의 8단계를 활용한 12개월 플랜인데요. 이제 첫 번째 달, 두 번째 달은 이제 애터미를 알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애터미 사업을 해야겠다. 그러면 꿈과 목표 설정, 결의결단을 하는 건데요. 이 결의결단은 스폰서가 대신해 줄 수가 없어요. 본인이 스스로 결의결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나는 애터미에서 성공하겠다. 언제까지? 뭐 이런 목표 설정을 본인이 스스로 직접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스폰서가 대신해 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3개월 차 되면 이제 내 명단에 있는 명단을 작성을 하고 그 명단을 초대로 하고 스폰서도 만나게 해주면서 이제 조금씩 알아보면서 뭐 세일즈 마스터나 세미 세일즈를 도전을 하는 거예요. 점점. 그 다음에 이제 7개월 차 되면 이제 사업 설명과 후속 관리, 그동안에 이제 만들어놨던 명단 작성에 하신 분들을 사업 설명이나 이제 후속 관리를 하고 이제 애터미 시스템에 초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미 세일즈나 세일즈 마스터를 유지하면서 다이아몬드 그림을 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11개월부터는 상담 및 복제인데요. 이때는 이제 다이아몬드 마스터 준비를 하면서 반복적인 세미 세일즈나 세일즈 마스터를 유지하고 다이아몬드 그림을 완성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복제는 마지막으로 이제 리더가 되는 건데 파트너의 명단에 이제 집중해서 하면서 내 조직을 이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성공의 8단계를 준비하면 제가 굉장히 많이 부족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 내가 이걸 많이 놓치고 있었구나. 그동안에는 제품 영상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아, 내가 성공의 8단계를 이렇게 중요하다고 하면서 왜 놓치고 있는 게 많았지? 그리고 다시 한번 제 꿈과 목표 설정을 다시 한번 이렇게 적는 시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게 오늘부터 내 그 100만 간 노트에 꿈과 목표 설정을 한번 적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꼭 손으로 적고 그거를 매일매일 눈으로 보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사자성어가 만상불여언상이잖아요. 된다, 된다, 애터미 사업 잘 된다 하시고, 그리고 한 직급씩 다들 올라가시길 응원합니다. <laughs> 저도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